웃어요. 박수 쳐요. 비록 조롱일지라도. 움직일 수 있을까요?
Ladies and gentlemen.
아, 내가 돌겠다 씨발. 어떻게 이겨줘야 되냐 이거. 아, 나 진짜.
어? 지금
아, 씨발. 까비.
하나 둘 셋.
유 나왔어? 아, 공 아깝다.
하나 둘 셋.
너무 나가는 거 아니야? 너무 나가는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Ladies and gentlemen. 어? 하나 둘 셋. 어?
하나, 둘, 셋, 짠!
아니죠. 그쵸?
소질 있어요. 짠! 슈!
움직일 수 있을까요?
못 물잖아 그거.
하나, 둘, 셋, 짠!
천천히 하자.
움직일 수 있을까요? 움직일 수 있을까요?
아 뭐야, 채팅창 막 갔는데? 아 참. 나 채팅 안 보인데? 아씨.
Ladies and
아 유튜브 서버가 이래서 안 좋아. 리방 아예 리방 돼버려가지고. 아예 리방 돼서 내가 채팅이 안 보여. 아 큰일났네. 중앙 밀어야 되는데.
어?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다이브 해봐, 다이브 해봐. 한 명 없잖아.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아 씨발
하나, 둘, 셋, 어? 지금 다녀올게요. 아이고 머리야.
아, 내 실수다. 아, 다 보는 건데 왜 도대체 그 생각은 나만 하고 왜 핑 찍어줘도 안 들어가고 씨벌. 아 몰라 씨발. 아 스트레스 받는다 진짜. 모르겠다. 아 씨벌. 아 탱커들 그냥 걔 같이 박지. 아니 자네트한테 프레스토만 안 나왔어도, 아니 자네트 프레스토만 안 나왔어도 게임 터진 건데. 아 느낌 너무 없다. 내가 여기까지 올라간 거 보이면 그냥 들어가주라. 메인 미니맵을 안 보는 거야? 아 진짜 프레스토 씨벌.
이곳은 시간이 멈춰버린 공간.
Ladies and gentlemen. 어? 슈! 슈!
움직일 수 있을까요?
하나, 둘, 셋, 어?
3단인가?
아, 모르겠다. 씨, 채팅 올리기 귀찮다. 이거 본캐냐고요? 아니요, 부캐요. 아니, 방금 상대 루시가 10초 넘게 남았었고 우리 궁이 다 있는 상황에서 궁은 모르겠는데 상대 자네트 미아가 딜을 아예 생각을 안 해가지고 이거 그냥 탱커가 들이박았으면은 되게 그니까 상대 딜러가 어그로 나한테 안 빨려가지고 스킬도 안 쓰고 대박 좋은 각이었거든요? 아쉽네. 천천히 하지. 아, 뭔가 또 망한 것 그거 어떠지? 티모시아 거기까지만 해. 요거 잡자.
하나, 둘, 셋, 짠! 일어난다!
야, 너가 궁을 쓸 필요 없잖아. 아, 나 씨발 진짜. 아, 왜 씨발 도대체. 야, 궁
아니죠. 그쵸?
Ladies and gentlemen!
한번 막았다.
Ladies and gentlemen!
아, 야, 티모시아, 방금은 너가 그걸 궁 쓸 게 아니라 나한테 맡기고 앞을 갔어야지. 아, 나 궁 쓸 거라 생각도 못했다 솔직히. 그거 궁 좀 아끼지. 방금 궁 좀 아꼈어야 됐다 내 생각에. 티모시아, 너가 그니까 본 벨저 본 센스는 좋았어 솔직히. 방금 우리 원딜 그냥 요거 한 번 딜하고 타라가 궁 쓰는 시점에서 중앙에 티모시가 때리고 있는 거 다 때리러 왔었는데 다 죽었어 원딜이. 그거 좀 아쉬운 부분. 아, 네, 돌겠네.
넘어갑니다. 도와주세요. 어? 준비하시고 쏘세요. 아이고 머리야.
아, 그거.
넘어갑니다. 하나, 둘, 셋, 짠! 슈! Ladies and gentlemen!
야, 유나가 아깝다. 좀 많이 쓰지. 씨.
아니, 아닐 거야.
하나, 둘, 셋, 어? 잘 가요. 빵야!
천천히 하자, 천천히.
일어난다!
움직일 수 있을까요?
하나, 둘, 셋, 도와주세요.
저런 거 타라 헬레나가 가주의 선타를 치지 이것들아. 느낌이 너무 없잖아. 주황미야, 주황미야 나왔어. 주황 다음 밀자.
하나, 둘, 셋. 어?
움직일 수 있을까요?
야, 한 번만 이기면 끝날 것 같은데 타라 있어서. 딱 한 번이면 돼.
도와주세요.
레알 한 번만 이기면 끝나.
짠! Ladies and gentlemen.
야, 들어오는 탱커 한 번만 잡아먹으면 될 것 같은데. 야, 그 싸움이야. 자네트 프리 딜이냐 내 프리 딜 싸움이야 이거.
하나, 둘, 셋. 짠!
천천히 천천히. 나 여기 아니 씨발. 아, 윤학도 너무 막 썼다. 아, 맞겠냐 그거를.
넘어갑니다. 하나, 둘, 셋. 짠! 준비하시고 쏘세요.
아니, 아닐 거야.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그걸 네가 왜? 아, 딴 거 봐줘. 아, 아니야. 아, 내가 돌겠네 진짜. 이 똥강아지야 이씨. 블로리
아니, 아닐 거야.
끝났다. 이겼다. 다이브하자. 탱커 다 다이브.
Ladies and gentlemen.
미야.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시작할게요. 짠!
아니.
하나, 둘, 셋.
나이스, 이겼다.
Ladies and gentlemen.
아니, 아닐 거야.
겹쳐야 되는데 너무 막 치는데.
하나, 둘, 셋. 어? 두구두구두구두구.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어? 들어간다.
움직일 수 있을까요?
Not bad, 괜찮아.
어? 슈! 하나, 둘, 셋.
슈! 하나, 둘, 셋. 도와주세요. 하나, 둘, 셋, 짠! 슈! Ladies and gentlemen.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미아 나오기 전에 밀어야 돼. 미아 나오기 전에. 빨리 빨리 빨리.
도와주세요.
미아 나오기 전에 밀어야 돼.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짠! 오늘 공연은 취소야.
빼자.
못했어. 취소야.
탱커리. 아, 근데 아, 채팅창 안 보이니까 불안해 씨발. 아, 유튜브 채팅창 안 보이니까 불안해.
날 도와주겠니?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도와주세요. 하나, 둘, 셋, 어?
피 너무 많이 빠지면 안 된다. 중앙부터 밀자. 어차피 우리는 상대는 HQ밖에 없어서 결국에 좀 심리전 바퀴 딸리거든. 우리는 남아있는 게 많아서
손을 잡아줘.
하나, 둘, 셋, 짠!
딜각이야. 아, 진짜. 아, 나 진짜 씨발 도대체 왜 티에는 거기서 공을 쓰고 왜 도대체 내 씨발 이해가 안 되네 진짜. 아, 그거보다 티에나 그런 거는 궁 쓰는 거 아니다. 앞을 찾아야지 임마.
그리고 티모시아 디보지. 아 진짜 뭐냐 씨발 도대체. 아 나 진짜 씨발. 아쉽다. 아 이번 판 탱커들이 너무 느낌 없어 솔직히. 아 탱커들이 너무 느낌 없어. 뭐 상대 딜러 다 프리해. 이 똥강아지들아. 아 채팅창 안 보이네.
제게 기회가 남아있나요?
아씨. 아 탱커들이 너무 느낌 없었어 솔직하게. 아 이거 채팅창 키려면 또 캠 멈추는데. 아 느낌이 너무 없어. 느낌이 너무 없어. 아 이 채팅창 키려면 또 뭐 그건데. 아 나 캠 멈추는데. 이러면 아예 껐다 켜야 되는데. 아 껐다 켜야 되는데 이러면은. 아 씨발. 아 한 번만 채팅창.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 씨발 멈췄다. 아 캠 멈췄다. 아 씨발 유튜브 족같은 서버. 아 내가 빨리 이사를 가든지 해야지. 아 진짜 이사 갈 곳을 어디, 아씨 트위치로 가야 되나? 아우. 아. 이러면 리방해야 되거든요? 아 이러면 리방해야 되는데. 전적 보여달라고? 나쁘지 않은데? 일단 5분 리방하겠습니다.